안녕하십니까. 차 프로그램의 진행을 맡게 된 사회복지사 김종민입니다. 네, 프로그램 진행에 앞서 현재 마스크 사용으로 발음이 좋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목차에 대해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일 번 프로그램 소개, 이 번 차란 무엇인가 순으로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순서로 프로그램 소개입니다. 프로그램 소개는 사업명, 목적 및 목표, 프로그램 일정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업명입니다. 저희 프로그램 사업명은 차 마시기 프로그램 담다입니다. 편안할 담과 차다를 사용하였으며 두 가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차를 잔에 담다. 두 번째, 차를 마시며 편안한 마음을 가진다. 입니다. 네, 두 번째로 목적 및 목표입니다. 저희 프로그램 목적은 차를 우리고 마시는 과정을 통해 심리정서적 안정과 스트레스 및 우울감을 해소하고 술 대신 차를 마실 수 있도록 권유하고 제공함으로써 단주 기회를 제공하여 스스로 음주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프로그램 목표는 프로그램 참석률 칠십 퍼센트 이상 달성입니다. 세 번째로 프로그램 일정입니다. 십일월 일일 오리엔테이션, 십일월 팔일 불면, 십일월 십오일 우울 및 불안, 십일월 이십이일 스트레스, 십일월 이십구일 해독 순으로 프로그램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프로그램 내용의 경우 각 증상에 대한 설명과 증상에 좋은 차, 차 마시는 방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주 해독의 경우 술이 몸에 끼치는 영향, 해독의 필요성 등이 포함되어 구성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파트는 차란 무엇인가, 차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차의 개념입니다. 차의 사전적 의미는 차나무의 어린 잎을 다리거나 우린 물이며 식물의 잎이나 뿌리, 과실, 곡물 따위를 다리거나 우리거나 하여 만든 마실 것을 통틀어 이르는 말입니다. 종류로는 첫 번째 의미에 해당되는 녹차, 홍차, 백차, 청차, 흑차, 황차 등이 있으며 두 번째 의미에 해당되는 대용차가 있습니다. 대용차는 허브티, 쌍화차, 율무차, 유자차, 감잎차, 국화차, 코코아, 커피 등이 해당됩니다. 주요 성분으로는 탄닌, 카페인, 단백질, 아미노산, 비타민씨, 기타 등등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성분은 탄닌으로 탄닌의 효과는 해독작용, 살균작용, 지혈작용, 소염, 소염작용 등을 합니다.
다음으로는 차의 역사입니다. 차하면 빠질 수 없는 중국, 한국, 영국의 차 문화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입니다. 우선 역사에 대해서 너무 장황하게 얘기를 해버리면 지루한 면이 있어 간단하게 차 문화의 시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의 차 문화의 시작은 두 가지의 가설이 있습니다. 신농씨와 관련된 가설, 주나라와 관련된 가설입니다. 첫 번째로 신농씨, 신농씨와 관련된 가설은 신농씨는 중국의 삼 대 황제 중 한 명이며 평소 채집을 즐겨했다고 합니다. 산에서 채집을 하던 중 실수로 독초를 먹어버렸고 독초를 먹고 쓰러진 신농씨는 차나무 옆에 쓰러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차나무에서 나온 이슬 한 방울이 신농씨의 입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신농씨는 해독작용을 받아 정신을 차리게 되었고 차나무를 통해서 본인이 해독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어서 그때부터 차를 우려 마셨다는 가설입니다. 두 번째로 주나라에 대한 가설입니다. 주나라의 경우 넓은 평야를 가지고 있었으며 그때 농업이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농업이 시작되면서 차나무도 함께 재배되었을 것이라는 가설입니다. 두 가설 모두 명확한 근거가 없어 우선 현재로서 가장 오래된 근거인 전한의, 전한때인 기원전 오십구 년에 작성된 노비매의 문서를 보면 차를 다리고 산 내용이 수록된 것으로 보아 적어도 한나라 때부터는 차의 재배와 제조가 시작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신농씨와 관련된 내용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기원전 이천칠백삼십칠 년경 신농씨가 지었다는 식경에는 차를 오래 마시면 힘이 나고 마음을 즐겁게 한다는 구절이 있습니다. 이처럼 중원 사람들은 오래전부터 차를 통해 심신의 건강을 추구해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대한민국의 차 문화입니다. 최초의 문헌인 삼국사기에 따르면 칠 세기 전반 선덕여왕 때부터 차를 마시기 시작했으며 이후 사신대령이 당나라에서 차종자를 가져와 왕명으로 지리산에 심은 이후부터 차 마시는 풍속이 성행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일본 서기에 따르면 백제의 성왕 때부터 이미 차를 마시기 시작한 것으로 볼 수 있으며 이전 기록이 없을 뿐 그 이전부터 한국에서는 차를 마시기 시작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영국의 티타임입니다. 영국은 홍차의 나라라고 불리며 하루에 여섯에서 일곱 잔 정도의 홍차를 마신다고 합니다. 그 이후 내용은 천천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차도구인 다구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물항아리입니다. 말 그대로 물을 보관하던 항아리입니다. 두 번째는 탕관입니다. 물을 끓이는 도구로 모양에 따라 다정, 다부, 철병 등으로 나뉩니다. 세 번째는 다관입니다. 다관은 차를 우려내는 도구로 다관 또한 큐스, 개완, 차완으로 나뉩니다. 마지막 수구는 말 그대로 물을 식히기 위한 도구로 물식힘 그릇이라고도 합니다. 다음은 찻잔과 차탁입니다. 찻잔은 말 그대로 차를 마시는 잔을 의미하며 차탁은 찻잔을 받치는 찻잔 받침입니다. 차통은 차의 향을 오랫동안 보관하기 위해 이용되던 도구이며 말 그대로 차를 보관하는 통입니다. 차숟가락의 경우 차칙과 차선으로 나뉘며 차칙은 차통에서 차를 옮기기 위한 도구였으며 차칙은 차를 저어주기 위한 도구입니다. 차수건은 차포라고도 불리며 찻잔을 닦는 데 이용되던 수건입니다. 이상으로 차 도구에 대해서 다 알아보았으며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차의 분류입니다. 차를 만드는 방법에 따라 색, 향, 미가 달라지고 이름도 바뀌게 됩니다. 찻잎을 발효시켰는가, 발효시키지 않았는가, 쪄서 만들었는가, 볶아서 만들었는가, 이러한 제조 방법이나 품질에 따라서도 구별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가장 먼저 알아볼 것은 제조 방법에 따른 분류입니다. 첫 번째로 잎차입니다. 잎차는 차나무의 잎을 그대로 볶거나 쪄서 찻잎의 모양을 변형시키지 않고 원래대로 보존된 것을 말하며, 잎차의 종류는 부초차, 증제차, 부, 부분 발효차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잎차는 조선시대 때부터 성행했으며 지금까지도 잎차를 많이 애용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혼합차입니다. 혼합차로 가장 유명한 차는 현미녹차와 자스민차가 있습니다. 현미녹차의 경우 현미를 볶아서 녹차와 섞은 차이며, 자스민차는 자스민과 녹차를 섞어 만든 차입니다. 이렇듯 두 가지의 차를 섞어 만든 것을 혼합차라고 합니다. 가루차의 경우 찻잎을 시루에서 쪄낸 뒤 그늘에서 말려 그것을 가루내어 만든 것을 가루차라고 합니다. 가루차는 크게 떡차를 가루내어 만든 가루차와 잎차를 가루내어 만든 가루차로 나뉩니다. 네 번째, 떡차입니다. 떡차는 찻잎을 시루에 넣어 수증기로 익힌 뒤 절구에 찧어 떡처럼 고형의 형태로 만든 차입니다. 모양에 따라 동전 모양으로 만들면 돈차, 둥글게 만들면 단차, 인절미 모양으로 만들면 병차, 벽돌이나 판자 모양으로 만들면 전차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전차에 대해 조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차는 벽돌 모양으로 굳게 한 차이며 중국과 일본에서 몽고나 러시아에 수출되기 위해 만들어졌던 차입니다. 전자는 벽돌 전자를 사용하고 있으며 모양이 벽돌 모양이라 전차로 불리고 있습니다. 녹차로 압착한 것을 녹전차, 홍차로 만든 것을 홍전차, 흑차로 만든 것을 흑전차라고 합니다. 전차는 차를 갈고 남은 차가루나 비교적 하급차를 가늘게 분쇄한 것을 중합하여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이러한 전차하면 빠질 수 없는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티벳입니다. 티벳에서는 영양분이 풍부하고 수송에 편리한 이 전차를 적극 활용하는데요. 아무래도 이동이 잦고 영양분 섭취가 어렵기 때문에 이러한 두 가지를 모두 챙길 수 있는 전차를 활용하는 것 같습니다. 전차를 갈아 차에게 버터나 밀크를 가하여 마시기도 합니다. 이러한 것을 수유차라고 합니다. 또한 전차를 만들 때 소나 양의 피, 아교 따위를 섞어 반죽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혈액의 산성화를 중화하고 비타민을 보충하는 삶의 지혜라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발효에 따른 분류입니다. 가장 먼저 불발효차가 있습니다. 찻잎을 발효시키지 않고 만든 차이며 대표적으로 녹차가 있습니다. 녹차의 제조 과정은 가마솥에서 볶아내는 부초차와 시루에서 쪄내는 증제차가 있습니다. 부초차는 맛과 향이 좋고 증제차는 색이 곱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부분 발효차가 있습니다. 찻잎을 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발효시켜 만든 차이며 청차와 자스민차가 이에 해당합니다. 차의 제조 과정은 햇빛 또는 실내 일광 위조를 시켜 건조시킨 뒤 섞어 만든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강발효차입니다. 찻잎을 완전히 발효시켜 만든 차이며 대표적인 차로는 홍차가 있습니다. 홍차의 제조 과정은 일광 위조, 비비기, 발효, 건조의 순으로 만들어집니다. 다음으로는 후발효차입니다. 후발효차의 경우 녹차의 제조 방법과 같이 효소를 파괴시킨 뒤 찻잎을 퇴적하여 공기 중에 있는 미생물의 번식을 유도해 발효시켜 만든 차입니다. 대표적인 차는 흑차와 황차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자비차입니다. 자비차는 불발효차의 한 종류로 찻잎을 더운 물에 데쳐 멍석에 펴서 말린 뒤 찻잎을 뒤집어 찻잎 삶은 물을 이, 삼 회 더 부어 만든 차입니다. 부분 발효차에 해당하는 약발효차도 있습니다. 약발효차는 부분 발효차보다 더 짧은 시간 발효시켜 만든 차이며 경도 발효차라고도 불립니다. 대표적인 차로는 백차가 있습니다.
중국의 경우 색상에 따라 분류를 하기 때문에 녹차, 백차, 청차, 홍차, 흑차, 황차로 나뉘며 세계에서는 불발효차, 반발효차, 발효차로 나뉘어 분류합니다. 이상으로 차 프로그램 담다의 오리엔테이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분류와 역사에서는 설명드릴 내용이 더 많지만 간소화시킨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또한 이번 시간 같은 경우는 오리엔테이션으로 설명으로만 진행되었기 때문에 많이 지루하셨을 텐데요. 다음 주부터는 직접 차를 내리고 우리고 향을 맡고 마시는 시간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남은 사 회기 동안 빠지지 마시고 꼭 참석하셔서 차에 대해서 조금 배워가시고 차를 통해서 술에서 벗어날 수 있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